야, 오늘도 어깨 좀 풀어봐야지. 요 북이 나한테는 춤이고 운동이야.
따드락 소리를 잘 유시 내야 북이 제대로 맞아. 쿵, 쿵, 따, 쿵, 따드락, 따따. 춘향형상
전에 영광 우도 농악하다가 내가 70 넘어서부터 북하고 소리를 배웠지.
아려일고 나.
아이고, 늙어도 영감같이 저러고 팔팔하면 쓴디 나는 젊어서부터 골골해갖고 그냥 사는 거이 구차시라.
저 사진도 나 죽는다고 죽기 전에 찍는다고 부랴부랴 사진사 데려다가 찍은 것이요. 그랬는데 여태까지 살았으니 많이 살았죠. 아이고, 우리 영감이 누웠는 것은 질색인 게 일어나서 움직이려는 게 나갈라.
영감 북 많이 쳤어?
어이, 와, 다 했어.
쪼간 더지 또 정리해부요.
나 들어오기만 하면 이러고 북 치다가도 딱 정리하고 딱 언제 했냐는 듯이 저러고 앉았다.
아, 아픈 사람 앞에서 정신 시끄럽게 북치면 정신 시끄럽잖아. 어디 시끄러운 게 조용히 하려고 북을 안 치지.
같이 텔레비나 보시.
아이, 그러고 북장단 친 거이 저것보담 나서성 싶구만은.
쳐도 되는데 나 피해야 된다고 저 소리로 치는 것 좀 보시오.
They always used to think, why can't you be clean? Ain't we enough at home? You know, me
큰 소리는 안 쳐라 나 있는데.
and mum and children and stuff. I can only imagine how difficult that must have been for a little boy.
이렇게 쳐도 좋아. 나는 이렇게 치는 게 좋아. 자네 조용하고.
월곡양반 한량놀이도고 살양반이 만날 병치려는 각시땀새 참말로 애쓰요.
나는 괜찮아. 아픈 사람이 고생이지.
에따 공기 좋다. 여태 서울서 살았으면 참말로 돈 주고 못 살 공기야. 고향 떴다가 다시 온 지 한 30년 되어간디 마당에서 운동도 마음대로 하고 얼마나 좋아.
아유, 약하다. 집중력 없지만 못 넣어. 옆에서도 못 넣어.
하여튼 노인들 운동으로는 딱인디 우리 할머니는 그거 하면 밥이 나온다냐고. 신청 권양도 안 해.
아이, 요거 당신 파크 쿠폰이나 좀 같이 하자 말이요.
당신이나 많이 쉬시오. 나는 찍어서 전주행이나 칠러요.
아이고, 이렇게 좋은 것을 하다기도 마다하고 꼭.
좋은 것인 게 많이 영감님이나 하셔. 아이고 정신사나.
저라고 공치고 놀 시간에 요런 거이나 잔 치워놓으면 얼마나 좋겠소. 근데 안 해. 만날 나만 성가시지.
벌리면 놓채 칠지는 모르는 게. 어쩔 것이오 해야지. 벌려놨은 게 또 거두는 사람도 있어야지.
젊어서도 영감이 이러기 싫은 게 장사할란다고 서울 가자겁디다. 할 수 없이 따라가갖고 그 뒤치다꺼리 몸썰나게 했어라.
여기 시골에서 이러는 보다도 몇 배가 더 고생했어. 고생도 말도 못하게 했은 게. 서울에서 살았으면 지금 다 죽어서 빼다 남은 거라. 요즘 상자도 오고 청소부도 생기고 별짓거리 사지.
어디 가려고요?
하여튼 마늘밤 내려갈라.
아유, 이러고 추운데 많이 와서 무드로 많이 와서 내려간다고요.
그게 뭘 좋아요.
아이고, 날 좋은 날이요, 날 좋은 날. 추워 죽겠는데 밭나 일만 하러 가려게 밭에만.
나는 쬐깐에서부터 하다 일을 짊어지고 살아나서 키도 크다 말아불었어. 그랑께 시집올 때 시어른이 작다고 마다겠다요.
7살 먹어서부터 이래 먹었은 게 그도 영향이 가지. 쬐깐 것이 나무 끄렁 다 썩다리 주워갖고 산에서 옛날에 직가마로 하나씩 뒤집어 이고 내려댕기던 게. 그게 팔자가 태어날 때부터 너희들은 이렇게 살아라 했나 봐요. <laughs> 고생하고.
전양반도 고생 못했다면 못해요. 어려서부터 쬐깐해서 아 연암살 먹었을 때 빨담사리로 너무 집 가서 나라가 한가미석 받고 주디나 입이나 얻어먹고 살으라고 너무 집 살 때 오지게 했겠어요.
그래도 영감이 일은 잘했던가. 우리 어매가 한 동네에서 하면서 사업감으로 욕심을 냈지. 나 고생잔 덜으라고.
일을 잘한다고 신랑을 얻어줬는데 더 일하네. 일하는 사람 더 하네. 살리면 게 지금 살리면 게 일을 더 하네. 그래도 비실비실한 건 그 데리고 산 것이 고맙죠. 안 버리고.
내가 40 되기 전부터 아파갖고 돈 많이 잡아먹었는데 딴 잔소리는 해도 생전 그런 내 것은 안 해.
갑시다. 우리 영감 애 달아서 못 살겠은 게 한다고 지금 애 달아서 입에 춤 다 말리겠어.
행이나 내가 뭐냐 저승길 가볼값어 눈에 안 보이면 마음을 못 놓는다요.
에, 할머니 추운데 나갔다 왔은 게 얼른 불잔 여야겠구만. 환자가 있어갖고 우리 집은 여름에도 불 떼고 살아.
할머니가 건강치 못한 게 항상 마음이 안 편하지. 늙으면은 부부가 캐리어 더 아까워져.
저번 참에도 할머니 정신은 나와버려갖고 병원서 한 20일 있다 왔다는 게 얼마나 놀랬는고. 내 속으로는 혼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보,
예.
방 따뜻해요?
따뜻해지요. 그만.
불조가 더 뗄까?
그만 뜻이요. 따뜻해요.
어이.
뜨끈뜨끈하게 조금 더 떼놓고 들어가면 돼.
아이고, 옛날 같으면 팔도를 누비고 댕겼을 거인디 나이도 묻고 볼 일이요.
진짜로 나이 먹으면서 철들었어라. 마늘에 돌보지 않고 돌아다녀서 벌 받는다고 상장도 필요 없다고 다 꼬실라 그랬어라. 그리고 몇 개 남지 않았어라.
젊어서는 고생은 해 미안은 해 그 소리 한번 못 들어봤는데 말년에 내가 호강하여.
밥 먹세. 제밥 먹어 얼른아.
오메 혼자 욕봤소. 내가 세 반찬이나 조간 해놓고 인디.
아이, 이만하면 옛날 부잣집 밥상보다 낫니.
옛날에는 하도 없으니까 산에 가면 소나무 껍질 벗겨 생치라고 그것도 해먹고, 요즘은 소도 안 먹는 누가, 옛날 쌀 누가라고 있어. 누가 봄에 먹을 것이 없은 게 그놈 누가 가다가 쑥 뜯어다가 그놈을 찌갖고 먹고,
그런 때 생각해서 자네도 많이 묵소.
묵을 것은 셌는데 입맛이 없어. 오늘은 억지로 더 묵었소.
떠진 것도 많이 안 떴는데 그리고 째까 먹고 많이 먹었다 그게?
많이 먹었지.
보약 먹어야 필요 없어. 밥 잘 먹어야 보약이지.
별시럽게 해도 밥 아니면 못 살아.
아, 인자 죽으면 말지 어째.
아, 자네 없으면 나는 어찌라고.
지금이야 못 살 것 같지. 그지만 살면 금방 갖다가 내버리고 나면 금방 괜찮아. 땅속에다 묻어버리고 나면 금방 언제 그랬냐 한디.
혼자 사는 것보다 누워 있기만 해도 든든한 것이요, 부부는.
젊어서나 그래 해주지. 젊어서는 남을라라고 아파서 누워서도 쳐다도 안 보는 건 줄 알았니. 뭐
그때는 젊은 혈기란 게.
늙었다고 어쩌고 젊었다고 어쩌고 그런 소리예요.
설거지해야지.
할 말 없인게 핑계대고 가부요.
핑계가 아니라 나도 지난 세월이 후회 싫은게 인자라도 잘하려고 그러지.
오메 요새 몸이 안 좋아서 집안일을 그냥 영감한테만 맡겨놨더니 아주 먼지가 수북하네.
아이 아파갖고 병원에 한 20일 있다 온 게 여자 손 안 대니까 그렇죠. 남자들이 한다 해봐야 남자들이 얼마나 한다? 대충대충 눈에 보이는 것만.
아, 그게 우리 아들도 걱정이요. 저 한나라 외롭게 것인게 짝지어서 살면 좋을 거인데 장계를 안 가겠매.
아이고, 그럭저럭 바쁜 세상이라 돌아다니면서 그냥 지대로 지가 다 지 혼자 큰 것이야. 엄마 아빠가 돌아다니면서 장사하는 거 다닌 게 혼자 학교 가고 혼자 일어나고 혼자 밥 먹고.
부모 잘못 만나갖고 지가 그렇게 고생을 해놓은 게 자석 욕심도 없는갑다 싶으면 가심 아프고 미안해.
아따, 요새 도시서는 가스값이 올라갖고 애먹는단디. 촌에 와서 나무 떼고 산게 세상 신간 편하고 좋아.
이게 나무 뽀개는 기계. 나무 옛날에는 손으로 뽀갰는데 지금은 기계로 만들었어요. 내가 제작을 했어요. 동네 사람한테 맞췄어. 그래갖고 스위치만 너무 올랑날랑해요.
장작 안 펴려고 깨를 낸 거 이제. 여러고 기계가 천천히 오르락 내리락 한게 위험하도 않고 일도 없어.
또 나무요. 나무는 그만 좀 하시오. 이제 나 죽을 때까지 나무도 안 해서 떼고 그만은.
따를 때 많이 나무를 붙여야지. 그럼 뽀개놔야 떼기가 좋아요.
아, 장작 사놓으면 부자 된 것맹이로 좋잖니.
돈 욕심은 없는 양반이 뭔 나무 욕심을 그렇게 됐어.
오래 살라고.
나무를 밥바닥도 더 기억해 여기고 해날린 거 해서 모이는 거 보면 100살가량도 넘게 살겠어요.
내가 복이 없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저 양반이 내 복이구나 싶어. 저러고 하는 거이 고맙고.
딸이 경기발에서 배 만지러 와요. 요리 와서 앉으시오. 나하고 앉아서 이야기나 합시다.
아이고, 아따 시원해, 따따리.
왜 또 몸지 좀 보시오. 배 어디요?
아, 괜찮네, 괜찮네.
아이고, 어이, 고상했어.
됐어, 됐어.
그래, 자 어찐가?
괜찮아요. 영감하고 요러고 한 것인 게 마음도 편안하니 봄날 같소.
노래 한번 해보시오.
아, 이제 노래는 무슨 노래야? 그만두세.
나 죽기 전에 한 번만 들어보게 해보시오.
이산 저산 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로구나.
좋소.
장단이 받쳐주면 더 잘할 거인데.
봄은 찾아왔건만은.
이제 내 앞에서 많이 좀 불러주시오. 젊어서 안 했으니까 이제 늙어간 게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인생.
아, 맞나? 죽을 짓 하지 말하기로.
옛날에 산 것이 억울해. 지나온 것이. 지금 세상에 태어났으면 얼마나 세상 좋은 세상 살았을 텐데.
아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남은 인생 고개라도 요렇게 둘이 아리랑 쓰리랑 즐겁게 넘어가 보시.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그랍시다.
오늘 갈지 내일 갈지 모르는 세상. 월곡댁 젊어서는 밖에 돌아다니는 것이 제일인 줄 알고 세월 간지 모르고 지내버렸네. 돌이켜보니까 허생으로 살았어. 자네 모든 일 많이 쉬겠네. 혼자 집안에서 일하느라 고생 많이 했어. 그런 것을 이제 느끼고 남은 인생 자네한테 최선을 다하려네.
얼국 양반 젊어서 못 해준 거 다 잊어버렸어. 영감님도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시오. 더 늙으면 못한 게. 항상 나무에서 불 떼주고 그래서 고맙소. 영감 아니었으면 벌써 죽어버렸을 것이오. 고맙소.